어. 자, 보자. 첫 번째 경기부터 음, 바로 어, 시작해 볼 수 있도록 어, 하겠습니다. 자, 요코랑 음, 그리고 요미우리 경기. 음, 이거 다들 요코 본다 이가. 왜? 아즈마 플러스 요코 홈. 그죠? 음, 아즈마 플러스 요코 홈. 음, 그래서 이제 뭐 사실 지금 아즈마가 부상 복귀 이후로 음, 너무 잘 던져주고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뭐 올 시즌에, 어, 올 시즌에 한번 또 이 요미를 한번 만나가지고, 어, 홈에서 또 굉장히 또 호투를 했었죠. 그리고 이제 뭐 야마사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복불복이고, 어, 이 친구가 이제 뭐 좀 저번에 얘기했잖아. 뭐라고 얻어맞는 스타일이라고. 음, 얻어맞는 스타일인데, 근데 이 친구가 뭐 꾸역꾸역 버티는 날에는 뭐 육 이닝 버티지만서도, 어, 무너지는 날에는 또 뭐 와르르 무너지는 게, 음, 또 야마자키죠. 음, 그래서 이거 뭐 요미가 또 원정 경기기도 하고, 음, 하고, 어, 요거 홈에서, 음, 홈에서 이거 요코의 연패, 아, 연패를 생각하기에는 어쨌든 또 주말 시리즈 가기 전인데, 음, 요거는 요코 승 쪽으로 봅시다. 뭐 배당도 떨어졌지만서도 뭐 이 정도는 나쁘지 않고, 그리고 솔직히 뭐 칠 점 오라는 기준점은, 어, 조금 높아 보인다. 음, 언더까지, 언더까지 알겠죠? 자, 그리고 이제 주니치랑, 음, 주니치랑 그리고 히로시마. 자, 보자. 음. 자, 요 경기, 어, 요 경기는 이제 오늘 야나기랑, 음, 야나기랑 그리고 이제 코르니엘, 음, 코르니엘, 어, 조금, 어, 선발로 나오죠. 뭐 근데 이제 뭐 코르니엘 같은 경우 그래도, 음, 지금 이 선발로 전향해가지고, 어, 나름 또 잘 던지고 있고, 근데 이 친구가 이제 좀 등판일 자체가, 어, 조금, 어, 좀 휴식도 주고, 어, 이러면서, 어, 또 간만에, 음, 간만에, 아, 또 합니다. 아, 근데 이거, 이거 뭐야? 그것 때문에 그래. 그것 때문에, 어, 그, 그 뭐라, 뭐라노? 송출 속도 차이, 어, 어, 속도, 속도 차이입니다. 속도 차이. 어, 알겠죠? 어. 그래서 이제 <clears throat> 코르니엘 같은 경우, 음, 오늘 인자 또 잘 던질지, 어, 아니면은 조금 실점을 할지, 음, 모르겠지만, 그래도 뭐 주니치다 보니까는, 어, 어느 정도 또 자기 역할은 해줄 거라고 본다. 음, 그리고 이제 이 야나기 같은 경우, 어, 야나기도 지금 아직까지 이제 첫 승이 없죠. 어, 아직까지 첫 승이 없다 보니까는 뭐 이 친구가 그래도 뭐 나쁘지는 않아. 어, 작년에 비해 가지고 작년엔 진짜 많이 얻어맞았거든. 어, 진짜 많이 얻어맞았는데 아직은 지금 어, 피홈런도 없고, 어, 피홈런도 없고 좀 안정적으로 그래도 막 잘 던져주고 있다. 어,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오늘은 또 홈이라는 점. 음, 어쨌든 뭐, 음, 어쨌든 뭐 주니치의 홈에서 더 잘 던지고 안정적인 게 또 야나기이기 때문에 뭐 저는 그래도 선발의 안정감 자체는 어 저는 그래도 주니치한테 있다고 생각합니다.
한별일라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야? 주니치가 지금 워낙에 지금 빠따가 너무 안 좋다. 어 지금 득점을 못 낸다. 득점을. 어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에서 이제 솔직히 얘기해서 결국 오늘 투수력 차이에서는 음 투수력 차이에서는 주니치가 더 좋거든. 음. 근데 이제 어제 경기에서야 사실상 좀 뭐랄까 뭐 구리 아렌이 또 제가 주니치 상대로 워낙에 강했다 보니까는 잘 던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. 어, 또 요런 부분들도 있었고, 음, 근데 이제 오늘은 어, 그래도 저는 이 야나기가 버텨주고 그리고 뒤에 불펜들 뭐 때려박고 어, 이러면은 그래도 오늘 경기 일 점에서 이 점만 뽑아준다면은 뭐 물론 쉽지 않겠지만 어, 이거 저는 주니치가 오늘 잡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이 외국인 용병은 외국인 용병 물론 두 경기 잘 던졌지만 사실 조금 더, 어, 조금 더 지켜보긴 해야 됩니다. 어, 뭐 물론 이제 <clears throat> 물론 이제 상대가 주니치라는 부분들이 있어요. 어, 그래서 요거는 저는 뭐 주니치 역배도 보이고, 어, 그리고 이제 뭐 프랜승, 어, 그리고 이 경기 언오버는 조금 어렵다. 음, 조금 어렵습니다. 언오버는. 자, 그리고 이제 한신이랑 음, 야쿠르트, 어, 한신이랑 야쿠르트 요것도 한번 보자. 자, 요거, 어, 요거 이제 뭐 일단은 오늘, 어, 선발에서 누가 나오노? 어, 이토가 나오죠. 어, 물론 이제 이토가, 음, 어, 이토가 이제 뭐 지난번 경기, 어, 좀 많이 얻어맞긴 했지만서도 그래도 뭐 꾸역꾸역, 음, 잘 버텨줬고, 어, 잘 버텨줬고, 그리고 스니드 같은 경우, 음, 이 친구가 뭐 작년부터 해가지고 홈에서는 안정적이야. 음, 안정적인데 이제 원정에서는 불안불안하죠. 음, 그래서 이제 오늘 선발 매치업에서도 뭐 이토냐, 음, 아니면은 스니드냐, 당연히 좀 스니드 쪽으로, 스니, 아니 뭐야, 이토 쪽으로, 어, 이토가 그래도 훨씬 더 조금 더, 어, 나아 보인다. 음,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야, 지금 이 한신도, 어, 한신도 이제, 음, 빠따가 너무 안 터지는 거, 어, 이게 문제잖아. 이게 문제. 어, 이게 지금 문제가 되는데, 어쨌든 간에 지금 이 뭐야, 어, 야쿠 같은 경우에는, 음, 그래도 지금 부상자들 복귀하면서 슬슬 이제, 슬슬 이제 뭐야, 어, 승리를 좀 쌓아가고 있고, 빠따도 좀 괜찮아지고 있고, 요런 타이밍이죠. 어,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가, 야, 이 한신의 빠따를, 음, 빠따는 못 믿지만 이토를 믿고 이토 플러스 불펜 믿고 가보느냐, 어, 아니면은 아, 한신의 빠따를 못 믿, 못 믿겠으니까는 그냥 막 야쿠 쪽으로 가느냐, 음, 이 싸움인데, 근데 요거는 저는 선발에서 조금 차이가 결국은 한신이 우위다. 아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음, 그래서 요 경기는 어, 한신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 경기가 스윕전이기도 하고, 음, 그리고 이제 올 시즌에, 어, 올 시즌에 이제 또 한신이 이상하게, 어, 하나 보여드릴게요. 데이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음. 올 시즌 한신이 이상하게 삼 연패가 없다. 음, 삼 연패가 없는 점. 여기. 자, 뭐 이제, 어. 자, 한신, 어, 이 연패하고, 그리고 <clears throat> 그 다음 경기 삼 연패는 안 했고, 그리고 여기서도, 어, 이 연패하고 또 삼 연패는 안 했고, 또 이 연패하고 삼 연패는 안 했고, 또 이 연패하고 삼 연패는 안 했고, 또 이 연패하고 삼 연패는 안 했고, 계속 지금 반복이란 말이야. 음, 어제까지 지면서 또 이 연패를 했죠. 어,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, 음, 올 시즌 또 삼 연패가 없는 한신이기 때문에, 어, 한신 이 토 나왔을 때, 이 토 나왔을 때, 어, 요거 한번 끊어줄 수 있는 음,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요거 한신승, 한신승과 함께, 그리고 저득점 볼게요. 뭐 그 한신 빠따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뭐 한신 혼자서 뭐 오 점, 육 점 낼 것 같지는 않다. 아, 언더까지 괜찮아 보인다. 자, 그리고 세이부랑, 음, 세이부랑 지바 경기. 음, 요거는 이제 또 타이라가, 아, 타이라가 이제 뭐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, 어, 또 올라오죠. 뭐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홈에서만 또 등판하고 있는 부분들도 사실상 오늘 경기에서, 어, 충분히 거 세이부가 또 뭐야, 어, 연패를 조금 끊을 수 있는, 어, 그런 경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타이라 올라왔을 때, 음, 올라왔을 때 또 뭐야, 세이부가 득점 지원도, 어, 나쁘지 않게 또 잘해주다 보니까는 사실상 이 타이라 올라왔을 때 전승 중입니다. 전승 중. 어, 그리고 이제, 어, 니시노 같은 경우, 음, 물론 니시노가 뭐 잘 던지는 경기는 이제 칠 이닝 막아주지만서도 이 친구도 이제 약간 좀 얻어맞는 스타일이란 말이야. 어, 얻어맞는 스타일이다 보니까는 뭐 오늘 오 이닝 버틸지, 음, 아니면은 뭐 더 잘 던질지, 어, 조금 까봐야, 아, 까봐야 알겠죠. 그래서 이제 오늘 요거 서, 뭐 크게 이제 뭐 불펜에서, 어, 누가 더 앞선다 뭐 이렇게 보기에는 조금 어렵거든. 근데 이제 오늘 선발에서 그래도 타이라는, 어, 육 이닝, 칠 이닝 뭐 아니면은 뭐 그 이상도, 어, 노려볼 수 있는 어, 선발이죠. 음, 그래서 요거 선발에서 조금 차이가, 어, 난다, 아, 요렇게 생각합니다. 음, 그래서 요 경기는, 어, 저는 세이부 승과 함께, 그리고 언더까지, 어, 저득점까지, 어, 그렇게 보겠습니다. 예. 자, 그리고 이제 소뱅이랑 니혼햄. <clears throat> 음, 소뱅이랑 니혼햄. 오늘 이제 가장 어려웠던 게 이 경기다. 소뱅 경기다. 소뱅 경기. 물론 소뱅이 일 점 사 배당으로 뭐 가장 저배당 경기긴 한데 제 생각으로는 가장 어렵습니다. 왜냐면은 이 후지이가, 음, 후지이가 오늘 경기에서 뭐 물론 이제 홈이다 보니까는 이제 뭐 잘 던질 수도 있겠지만, 근데 이제 뭐 최근에, 어, 최근에 확실히 조금 얻어맞다 보니까는, 어, 조금 무너졌죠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, 어, 중요한 건 이제 어제 왜 이 점 차에서, 어, 이 타카하시, 타카하시 레이를 올려서, 어, 게임을 터트려 버리는지, 음, 아, 진짜 이해를, 이해가 안 가더라. 어, 정말로. 어, 그리고 이제 뭐 기타야마 같은 경우, 어, 기타야마 같은 경우 물론 이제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뭐 지난번 세이브 전에, 어, 진짜 잘 던졌죠. 음. 진짜로 어, 피안타 하나도 안 맞고, 어, 안 맞고 잘 버텨줬기 때문에 솔직히 오늘도 저는 이거 기타야마가 좀 잘 던질 가능성도 눈에 보입니다. 아, 눈에 좀 보이기 때문에 요거는 오늘도 소뱅이 진짜 뭐 좀 뭐랄까 뭐 게임을 터트려 버리는, 어, 이런 서, 이 뭐야 불펜들을 안 올리게 된다면은 요거는 솔직히 나는 언더가 좀 더 좋아 보입니다. 음, 저득점 승패보다는, 어, 승패보다는 이 소뱅의 일 점 사 배당은 솔직히 손은 안 가. 어, 손은 안 가는데 이 경기는 언더 쪽으로 볼게요. 음, 아시겠죠? 어, 요렇게.